현재 미세먼지가 옅어지면서 대부분 보통 수준을 회복했습니다. 다만 경기와 충북, 대구는 아직 미세먼지 농도가 주의 수준까지 올라 있는데요. 이 지역도 농도가 조금씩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또 현재 서울은 구름이 많이 껴있는데요. 밤사이 수도권을 비롯한 중서부 지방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늦게 귀가하는 분들은 우산 챙기셔야겠고요. 휴일인 내일 밤부터는 남해안과 제주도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. 내일 낮 동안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기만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, 구름이 이불 역할을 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겠는데요. 서울 십일 도, 청주 팔 도, 부산은 십삼 도로 예상됩니다. 오늘보다는 사 도에서 육 도 정도 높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서 포근하겠는데요. 서울과 청주 십칠 도, 대전 십팔 도, 부산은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에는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에 비가 오겠고, 이후 수능일까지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